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동원 팬클럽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수 정동원에 대한 최신 뉴스 항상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새롭고 재미있는 소식 들으시려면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뉴스는 선배 가수 이미자는 정동원을 위해 신곡 작곡했다. 동원 군은 이 곡에 어울리는 유일한 가수다. 정동원을 칭찬하는 말을 아낌없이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가수 이미자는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탑식스 후배들에 대한 감정을 밝혔다. 이미자는 이천이십 트롯 어워드 시상식에서 만난 후 그들에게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말했다. 특히 막내 정동원. 이미자는 정동원이 손자처럼 귀엽다고 칭찬한다. 그러나 정동원의 귀여운 외모와는 달리 그의 목소리는 청취자에게 매우 감동적이고 감성적이다. 이미자는 정동원이 그녀의 노래 동백아가씨를 부르는 것을 듣고 아주 새로운 느낌을 받았다고 말했다. 이미자는 정동원이 그녀의 노래를 더 많이 부르는 것을 듣고 싶다고 말했다. 다른 뉴스입니다. 이십삼 일 오후 방송된 TV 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탑식스의 선물 특집으로 진행된 가운데 탑식스가 감동을 선사했다. 앞서 탑식스는 제작진과 인터뷰를 진행했다. 장민호는 코로나가 아니었다면 더 만날 기회가 많았을 것이라며 아쉬워했다. 임영웅 또한 이번엔 밴드 형님들과 함께했다며 더 풍성한 무대를 선보이겠다는 각오를 다졌다. 영탁 또한 제 노래로 인해 진심으로 위로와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말했다. 정동원 또한 팬분들은 다양한 모습을 보고 싶어 하신다 며 다채로운 무대에 대한 의지를 보였다. 김희재 또한 무대 중 제일 열심히 했다고 말했다. 곧 탑식스의 역사에 전설로 남을 만한 무대가 시작됐다. 곧 무대 위에 전화가 울렸다. 오프닝 무대가 시작됐다. 탑식스 멤버들 모두가 단체곡으로 날 보러 와요 무대를 준비했다. 멤버들은 칼군무를 선보이며 멋진 무대를 선보였다. 임영웅은 오늘 특집에서는 초심의 느낌을 되살려서 미스터트롯 결승전 때의 그런 마음으로 선곡을 했다. 고 말에 기대감을 자아냈으며 또 미스터트롯 경연 때의 긴장감을 생각하면서 보시면 더 재밌을 건라고 말했다. 김희재가 처음으로 무대를 꾸몄다. 김희재는 경연 참가자가 돼서 미스터트롯에 출연하는 것처럼 떨린다라며 소감을 밝혔다. 이어서 그는 댄서하면 저 아닙니까? 라며 서울의 밤을 열창했다. 다음으로는 장민호가 나섰다. 김성주는 얼굴이 가장 재밌는 남자.
조각상이라며 장민호를 소개하면서도 당시 출연자 중에 최고령이었죠 라고 물어 장민호를 당황케 했다. 곧 장민호는 최고령을 아니었다고 단호하게 말해 웃음바다를 만들었다. 화려한 인생을 열창한 장민호 다음으로는 영탁의 무대가 이어졌다. 영탁은 혁오의 위잉위잉을 선곡했다. 그리고 선곡 이유에 대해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라고 말했다. 장민호는 분위기에 동요되지 않으려고 하는데 마음에 몽글몽글한 게 있다고 평했다. 정동원이 등장해 소감을 밝혔다. 그는 미스터트롯보다 키도 많이 컸고 나이도 더 많이 먹었기 때문에 성숙해진 모습으로 무대를 꾸밀 수 있게 됐다고 말했다. 그리고 지코의 너는 나 나는 너를 선보였다. 랩의 멋진 제스처까지 완벽하게 소화해 무대를 다채롭게 꾸며 환호를 받았다. 곧 탑식스 흥꾸러미 무대가 끝난 뒤 멤버들은 다시 무대로 나왔다. 그리고 추억 꾸러미로 그동안 사콜에서 불렀던 노래 중 베스트곡으로 무대를 선사하기도 했다. 정동원은 황금별을, 장민호는 남자 대 남자를, 임영웅은 메모를 불렀다. 그리고 이찬원은 연하의 남자를 베스트곡으로 꼽아 불렀다. 다음으로 김희재는 마야 나를 외치다를 꼽았으며 영탁은 최고의 사랑을 불러 감동을 주기도 했다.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